네, 띠우입니다. 제가 요즘 전기자전거, 에코라이프를 실천하기 위해서 전기자전거를 열심히 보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샤오미 전기자전거를 팔고 있어서 제가 눈여겨보고 있어요. 가격이 일단 너무 저렴해요. 제가 본 자전거 100만 원 다 넘었거든요. 그리고 엄청 가볍네요. 14.5kg, 대부분 한 18kg, 19kg였어요. 그리고 주행 거리도 길어요. 최대 속도 25km, 1회 충전 시 최대 주행 45km. 가격은 49만 9천원. 매우 매우 저렴한 것 같네요. 사람들이 저 이상하게 쳐다봐요. 난 괜찮아. 나는 유튜버니까. 그리고 샤오미 자전거 이거 되게 고급지게 블랙 컬러로 어떤 소재인지 모르겠는데 좋아 보입니다. 박스 뭐 조만간 지르러 와야겠네요. 근데 약간 바퀴가 작아요. 저 잘 몰라서 바퀴가 작은 게 좋나? 에이 몰라. 어쨌든 완충 소요 시간 6시간이고 일단 폴딩이 되네요. 제가 차에 넣고 다녀야 돼서. 샤오미 자전거를 팔아요. 코스트코 훌륭해. 감사합니다. 코스트코 로고 다시 한번 홍보해드릴게요. 118번에 위치해 있고요. 가격은 89만 9천원. 오늘은 며칠인지 까먹었어요. 오늘 3월 언젠 것 같아. 3월 중에 내가 올린 동영상 기준으로 와서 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이런 거 살까 그냥? 저렴한 거? 아니야, 나는 에코라이프 실천하고 싶어. 그리고 제가 회사까지 이제 자전거로 출퇴근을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회사를 재택근무를 90%를 해요. 이제 다음 주부터는 75% 오긴 한데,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 저는 운전하기가 싫어서 전기 자전거를 타고 출퇴근을 할 겁니다. 제가 조만간 자전거 전문가님과 같이 인터뷰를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샤오미 이거 시승은 못 해보나? 저기요 선생님, 저기요, 아무도 안 계시나? 아무도 안 계십니다. 예, 코스트코는 저렴한 대신에 이런 서비스가 없네요. 백화점이랑 매우 달라요. 그래도 가격이 저렴하니까. 네, 그리고 해외에 있는 상품들을 바로바로 get할 수 있으니까 좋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 이상하게 보시는데 저 유튜버예요. 괜찮아요. 보셔도 돼요. 그리고 네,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나 이거 내려서 보고 싶은데 아무도 안 계시네요. 네, 일단 너무 가격이 저렴해 보입니다. 네, 코스트코 좋아요. 사랑해요. 그리고 전 오늘 회원 가입을 했습니다. 앞으로 코스트코도 시장조사 열심히 나올게요. 혹시 에코라이프 전기 자전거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코스트코 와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도 살 거니까. 근데 나 이거 살지 모르겠어. 왜냐면 내가 우리 동네에 있는 자전거 가게 아저씨랑 너무 친해졌거든. 근데 그 아저씨가 너무너무 좋으세요. 그래가지고 그 아저씨네 가게 가가지고 좀 구경을 하기로 했어. 일단은 그거는 다음 주에 가기로 했거든. 아, 허리 아파. 자, 이제 그만 얘기할게요. 이거 샤오미 전기 자전거 이름은 치사이클 EF1 플러스, 제품 사양은 최대 속도 25km, 1회 충전 시 최대 주행 거리 45km. 완충 소요 시간 6시간, 수직 folding 방식, 중량 14.5kg. 저처럼 무거운 거 잘 못 드는 여성분들한테 좀 적합해 보이고요. 사이즈는 좀 작아 보입니다. 얼마나 사이즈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네이버 검색해라 얘들아. 아, 그래, 이 정도 설명해줬으면 됐지. 자, 이런 주의사항도 있네요. Made in China. 샤오미 거니까요. 샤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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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오미 전기자전거 좋네. 이런 것도 팔고 좋아. Keep dry, fragile, this side up, when, 아, 뭐야, we notice? 아, 몰라. 나 영어 까먹었어. Do not step. 얘들아, 안녕. 언니 유튜버야. 그래서 그런 거야. Max stack. 아이씨, 몰라. 영어 어려워. 나 오늘 영어 한국말 너무 많이 했어. 어쨌든 그러니까 구매하실 분들 샤오미 자전거 코스트코에서 구매하세요. 118번입니다. 네, 안녕. 나 다시 올게. 나 이것도 살려고. 이거는 충전기. 이건 29,900원인가? 이거 모르겠어. 아무튼 안녕.